네, 그래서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는 것들인데 TJ 쿠폰과 관련된 채팅이 처음부터 지금까지 <laughs> 꾸준하게 올라오고 있어요.
네, 계속 꾸준하게 올라오네요. TJ. <laughs>
그래서 저희가 안 가져온 건 아니고요.
가지고 왔다. 오, 요,
네, 저희가 준비한 거는 TJ 마스터 클래스 쿠폰이고요. 이 기준은 지금 공지한 기준이 아니라 내일 저희 정기점검이잖아요.
네네네네.
정기점검까지의 기준을 가지고 데이터를 준비해서 그 다음 주에 이 쿠폰을
사용하실 수 있는.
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할 예정입니다.
아, 데일리는 아니고 다음 주 점검 때 바로 사용할 수
예, 예.
요.
있도록.
데일리, 네.
그러니까 한 달짜리
아, 데일리로 이렇게.
<laughs> 네, 그건 아니에요.
데일리 그거 아니에요. 예, 아닙니다.
여기서 그거 했다가 <laughs> 방망이 날라올 것 같은데.
<laughs> 예. 예.
<laughs>
사용기한 자체가 다음 주에 바로 이제 점검 끝나고 나서 이제 쓸 수 있도록.
네.
네, 네.
이거 나가니까 사랑해요 나왔는데 사랑해요 푸시 쿠폰 쏠게요.
네, 저희도 사랑합니다.
네, 푸시 13번에 있는 사랑해요 쿠폰 쏴주시고 최상급 클래스 획득권입니다.
<laughs>
오늘 클래스가 정말 많이 나오네요.
야, 이거 뿌리는, 이게 지금 뿌리는 게,
네, 그리고 그냥 곁다리로 드릴게요. 이거 좀 중간에 속이 뭐해서 최상급 집본석 11에 푸시 21번 같이 나가게 해주세요.
저거, 뭐야,
21번이요?
네. 그래서 또 이거 집본석만 줬다 뭐랄까 뭐 죽일까 말까 고민하다가 <laughs> 같이
TJ 쿠폰이 지금까지 이력이 아니고, 다음 주
네.
낑겨서 드리겠습니다.
점검 전까지 이력이라는 거 보니까, 야, 패키지 막 엄청 팔겠네.
네, 사랑합니다. 엄청 많았네. 저도 사랑합니다.
아, 무조건 사야겠구나, 사람들.
네.
아이고야.
클체 비용에 대한 얘기도 좀 많이 나오네요, 보니까.
네, 클체 비용은 사실상 저희가 이 두 번의 차례에 걸쳐서 discount가 됐어요. 근데 이거를 저희도 무료로 하고자 하면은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이미 클래스 체인지를 하신 분들이 유료로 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무료로 제공했을 때 그 유저분들은 굉장히 허탈감이 올 수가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번에는 기존과 동일하게 discount된 클래스 체인지 건으로 갈 예정이고요. 추후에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서 저희가 어느 정도 준비가 되면은 그때 사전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커뮤니케이션 드리고 괜히 저희가 무료로 한다고 상심받지 마시고 그래서 무료로 할 수 있을 때쯤에는 다시 이런 자리를 통해서 소통을 하면서 해도 되냐라고 먼저 물어보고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.